오늘 저녁은 해산물로 저녁을 먹을 거야. 모든 해산물. 사장님도 이거 깔끔하게 일하고 있어. 지금 전복죽도 습, 습도 그 세팅했다, 그지? 요즘은 이제 해산물이 지금 이제 제철이 들어가서 아주 맛있게 보여. 이제 파장 시간대가 돼가지고 제일 마지막 손님이 됐다. 어, 대중항 항구 급해산물이 먹고 싶어서 대중에 왔지. 근데 평일이라 문도 빨리 닫았고 사람도 그렇게는 많이 없는 듯하다. 다 마무리해서 갔고. 체크아웃 해산물 한 판. 예, 전복죽. 그냥 맛있다. 음, 싱싱하고. 못 잊으라는 말이 있지. 한번 와서 너무 좋아서 한번 더 오게 됐네. 또 밤에 좋은 공기 마시고 너무 좋아. 근데 인도는 지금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환경 그 수치의 육십오 배. 그래서 휴교령까지 내리는데 나는 여기 있네. 티켓 연기했지. <laughs> 어, 해변에서 또 즐기고 있다. 이 겨울인데 아직까지는 뭐, 뭐 찹지는 않네. 차갑지는 않아요. 파도 소리 들어야지. 예민해?
좋아요. 파도 소리 좋아요. 알바씨하고 새벽에는 파도 밟아, 그, 저, 모래사장 밟으러 갈 거예요. 그지? <laughs> 밖에 사람도 많아요. 그지? 목욕하러 왔어요, 사실은요. 그지? 이래야. 음, 예뻐요. 예쁘게 머리, 그, 어제 머리 깎고 오늘 목욕했어요. <laughs> 음. 이래. 아이, 아, 강아지 진짜 힘드네. 야, 여기서 뭐하니? 응? 여기서 뭐해? 내려와. 가자. 가보자고. 여기서 그러면 안 되지. 이래야? 이래! 이래야! 이리 와. 이래, 이리 와. 야이씨. 야, 건강 아니야. 이리 와! 이래. 이래! 아니, 아니, 아니. 겨울 바닷가 풍경이지. 농가 포트 사주고, 초관리도 있고, 파도 소리도 있고, 파도도 있고. 이렇게 신나야 되나? 바닷가에서 너무 신나하네. 너무 쾌하네. 안 돼. 안녕하세요 해야지. 너무 신나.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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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래. 이리 와. 안녕하세요 하고 이리 와. 야. <laughs> 이리 와. 이래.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리 와. <laughs> 여 위에 왜가리 한 마리 정말 멋지네. 동해 바다의 절경을 그대로 담고 있다. 멋지다. 이래야 카페에서 실내에서는 못 입고 루프탑에 이용 가능하지. 그래서 루프탑에 왔지. view 보자. 아바시가 바다 좋아하니까 바다 view 보자. 많이 안 춥고 좋네. 그지? 많이 안 춥고 좋지. 자, 할마씨가 좋아하는 에스프레소, 그 다음에 할마씨는 아메리카노, 아이스볼, 빵.
응, 안 돼.
야, view가 여기가 더 좋네.
어?
예, 바다는 동해 바다가 크지? 웅장한 느낌도 있지.
커피야, 이거는 커피. 이거는
커피도 마셔, 이래 한 번씩.